사계절 내내 달고 사는 거? 바로 화장품 중 하나가 바로 미스트죠. 어, 전 평소에도 미스트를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요. 어, 아주 다양한 미스트 제품들 많이 사용해봐서 어, 미스트의 장단점을 좀 잘 가리는 편입니다. 어, 다른 제품과 차이점은요, 바로 이온 케어입니다. 거기에 또 자동 미스트예요. 이 미스트기에는요, 전용 화장수가 함께 있습니다. 이렇게 전용 화장수를 필요한 만큼 가지고 다니니까 어, 무겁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, 한번 누르면 약 팔 초 정도가 자동 분사가 되거든요. 음, 자주 하면 어, 저희가 건조할 날이 없고 계속 촉촉하겠죠? 자, 이렇게 간단한 사용만으로 올인원으로 피부 케어가 됩니다. 여름철 메마른 피부를 맑은 피부로 가꿔보세요.
Down tonight.